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평생을 참고 살았더니 치매에 걸려 정신이 오락가락한다는 시어머니가 사실은 저를 삼 년 동안이나 가지고 논 연기 천재였다니요. 제 인생을 바친 희생이 단 한 장의 이혼 서류 앞에서 어떻게 산산조각 났는지 오늘 그 소름 돋는 이야기를 담담하게 풀어놓겠습니다. 절대로 끝까지 놓치지 마세요. 결혼 후 이십 년 동안 저는 시어머니의 온갖 잔소리와 멸시 속에서도 며느리 도리를 잊지 않았습니다. 시어머니는 겉으로는 웃으셨지만 저를 향한 그 눈빛은 늘 차갑고 비웃음으로 가득했죠. 제가 아무리 열심히 해도 시어머니의 기준에는 항상 미치지 못하는 모자란 며느리였습니다. 매일 저녁 남편이 퇴근하고 오면 시어머니는 제가 없는 곳에서 저에 대한 불만을 늘어놓으셨습니다. 저는 그 미묘한 차별 속에서 며느리로서의 외로움을 키워왔습니다. 그러다 삼 년 전 시어머니께 치매 초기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저도 걱정을 많이 했죠. 시어머니가 밥상을 엎고 밤에 소리를 지르는 일이 잦아졌을 때 저는 저의 모든 생활을 포기하고 시어머니 병간호에 매달렸습니다. 직장까지 그만두고 이십사 시간 시어머니 옆을 지키는 생활이 시작되었습니다. 대소변을 받아내고 밤잠을 설치는 것은 일상이었습니다. 저의 허리와 무릎은 매일 비명을 질렀지만 저는 참고 또 참았습니다. 온몸의 신경이 곤두서는 듯한 피로감이 저를 짓눌렀지만 이 또한 지나가리라 믿었습니다. 시어머니는 마치 어린아이처럼 변하셨고 저는 그 모습에 연민을 느끼며 내가 이제라도 효도할 기회구나 생각했죠. 하지만 돌이켜보면 그때부터 저는 이미 시어머니의 체스판 위에 놓인 폰에 불과했습니다. 시어머니는 남편과 시누이 앞에서는 멀쩡하다가도 제가 나타나면 갑자기 상태가 나빠지셨습니다. 제가 차려드린 밥상만 유독 뒤엎으셨죠. 한 번은 제가 한약을 다려드렸더니 제 앞에서 일부러 흙바닥에 쏟아버리셨습니다. 내가 주는 밥은 먹기 싫다.
내 얼굴만 보면 머리가 아프다. 이런 말을 치매 환자가 한다고 누가 믿을까요? 가장 견디기 힘들었던 건 저를 향한 노골적인 조롱이었습니다. 한 번은 시어머니가 제 침대 시트에 고의로 실수를 하셨습니다. 제가 화장실 청소를 하는 사이 저를 빤히 쳐다보며 그 일을 저질렀죠. 저는 분노와 모멸감에 떨었지만 치매 환자에게 어떻게 화를 냅니까? 그런데 다음 날 시누이가 찾아와서는 엄마가 언니가 너무 바쁘다고 걱정하시더라 며 비웃듯이 말하는 겁니다. 시어머니는 저에게만은 그 모든 악행을 인지하고 조종하는 듯한 표정을 지으셨습니다. 저는 스스로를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정말 잘못하는 건가? 내가 스트레스를 줘서 그런 건가? 이 의심이 저를 갉아먹었습니다. 남편은 늘 저를 탓했습니다. 당신이 스트레스를 줘서 엄마가 더 심해지는 거 아니야? 남편은 어머니의 병간호를 저에게 전적으로 맡기고 자신은 바깥일로 바쁘다며 저를 외면했죠. 제가 시어머니의 기이한 행동에 대해 이야기하면 남편은 엄마가 아프니까 그러지, 당신이 좀 이해해 라고 대충 넘기기 일쑤였습니다. 저는 육체적인 고통보다 남편에게 인정받지 못한다는 그 고독감과 배신감이 더 컸습니다. 저는 삼 년 내내 남편에게 단 한 번도 따뜻한 위로를 받지 못했습니다. 저의 이 어리석은 희생이 얼마나 큰 대가로 돌아올지 그때는 꿈에도 몰랐습니다. 저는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었습니다. 그러다 문득 도대체 시어머니는 왜 나에게만 이러는 걸까? 라는 의문이 머릿속을 스쳤습니다. 저는 혹시나 하는 마음에 남편 몰래 거실과 주방 구석에 작은 녹화 기능이 있는 카메라를 설치했습니다. 그리고 며칠 후 저는 제 눈을 의심했습니다. 남편이 출근하고 제가 잠시 외출한 틈을 타 시어머니는 벌떡 일어나 냉장고 문을 열고 맥주를 마시며 드라마를 보고 계셨던 겁니다.
심지어 드라마 내용에 깔깔 웃고 친구와 통화하며 그 멍청한 며느리 덕분에 쉬고 있다 고 말하는 내용까지 모두 녹화되었습니다. 저는 그 영상을 무한 반복해서 보았습니다. 시어머니의 그 평온하고 사악한 미소. 저는 지난 삼 년을 돌이켜보며 시어머니가 저와 저의 남편을 마치 체스판 위의 말처럼 다뤘다는 소름 돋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시어머니는 저를 이 집에서 쫓아내기 위해 남은 재산을 독차지하고 시누이에게 넘겨주기 위해 삼 년이라는 긴 시간을 완벽하게 연기해 온 겁니다. 저는 그저 희생양폰이었죠. 저는 그때 깨달았습니다. 이 집의 주인은 시어머니가 아니라 바로 저 자신이어야 한다는 것을. 저는 더 이상 당하지 않기로 결심했습니다. 저는 남편 몰래 변호사를 선임했습니다. 치매 연기 영상, 통화 녹음 파일, 그리고 제가 삼 년간 병간호를 위해 포기했던 일자리와 정신적, 육체적 손해배상을 청구할 모든 자료를 완벽하게 준비했죠. 변호사님은 시어머니의 행위가 단순한 속임수가 아니라 재산 분할에 악의적으로 영향을 미치기 위한 사기 및 학대에 해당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이 법률 상담 과정은 저에게 큰 용기를 주었습니다. 저는 이제 희생양폰이 아니라 판을 뒤엎을 여왕의 권한을 손에 쥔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디데이. 남편과 시어머니가 함께 있는 저녁. 식사 자리에서 저는 담담하게 이혼 서류를 꺼내 테이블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남편은 저를 쳐다보며
당신 드디어 미쳤구나. 왜 이러는 거야?
라고 소리쳤죠. 그때 거실 소파에 누워 멍한 눈빛을 하고 있던 시어머니가 벌떡 일어나더니 저를 향해 싸늘하게 쏘아붙였습니다.
흥, 이제야 본색을 드러내는구나. 이혼? 좋아. 대신 당신은 우리 집에서 단 한 푼도 못 가져가.
시어머니는 완벽하게 치매 연기를 풀었습니다. 그때 저는 노트북을 켜서 시어머니가 맥주를 마시던 영상을 재생했습니다. 시어머니는 충격으로 온몸이 굳어졌고 남편은 경악했습니다. 저는 이어서 시어머니의 통화 녹음 파일까지 공개했습니다.
그 안에는 시어머니가 시누이에게 재산을 상속하는 계획과 저를 치매 환자에게 폭행당하는 며느리로 몰아세우려던 계획까지 담겨 있었죠. 시어머니는 결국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재산의 대부분을 저에게 양도했습니다. 남편은 저에게 용서를 구했지만 저는 뒤도 돌아보지 않고 이혼을 선택했습니다. 저는 이제야 진정한 평화를 찾았습니다. 그 삼 년의 희생이 저를 여왕으로 만들었죠. 다음 주 당신의 가슴을 칠 또 다른 이야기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구독 잊지 마세요.